안녕하세요. 명리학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비겁, 무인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정리를 하면 신강의 조건이라는 것은 오행이 고른 가운데 지지에 비겁이 하나 있고 천간에 인성이 하나 있으면 이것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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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주는 정주영 회장의 사주인데 일간, 그렇죠.
네. 오래간만에 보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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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간 경금이 지지에 신금이 있고 그리고 축토, 정인이 있어서 꽤 이상적인, 어, 비록 인성이 천간에 있진 않지만 꽤 이상적인 오행도 골고루 있죠.
아, 네,
네, 그런 사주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또 이상적인 것도 아니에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경신일주 기준으로 이 축토가 공망이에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정인이 공망, 예, 공망이어서 말년에 불명예가 있어요.
네. 인성 공만이, 공망인 거네요? 네. 아,
그 대통령이 안 된 것이.
아,
예, 대통령 출마하셨는데 떨어졌죠. 예, 그 이유가 이제 이, 예, 축토의 정인의 공망에 원인이 있는, 있는 겁니다.
예. 안 나와도 될 텐데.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비겁과 인성이 일단 일간을 신강하는 중심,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팔자에 비겁과 인성이 없으면 거의 대부분 신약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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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쵸. 예.
네, 이 사주는 보면 어, 팔자에 식재관이 있고 비겁과 인성이 없는 사주죠.
네, 네.
그렇다고 해서 극신약은 아니에요.
아, 네.
왜냐? 오행들이 서로서로 견제를 하기 때문이죠.
아, 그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춘다 이런 얘기신가요?
음, 그렇죠. 균형을, 균형을 맞추기 때문에 어, 괜찮은, 뭐 극신약까지는 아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신약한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음. 근데 흥미로운 것은 항상 이제 명리는 예외가 있어요.
네,
음. 팔자에 비겁과 인성이 없어도 뭔가 한 방에 있는, 뭔가 신강한 그런 느낌의 사주가 또 있다는 거죠.
<laughs> 네,
음. 이런 사주를 한번 보죠. 이 사주도 팔자에 비겁과 인성이 없고 식상이 하나 있고 재성이 하나 있고 나머지 다 관성이에요.
네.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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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아니, 왜 이렇게 많아요? 예, 네,
네, 관이 이렇게 많죠. 근데 이 사주는 어, 아까 봤던 사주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또 식재관 역시 식재관인데 이 사주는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이 사주는 뭔가 신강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왜 그런 것이냐?
아니, 오히려 신강하다고요?
네, 이 사주 신강할 수 있어요.
지금, 아니, 관이 그렇게 많은데?
그렇죠?
예, 많이 공격할 것 같은데, 본인을.
어, 왜 그런 것이냐?
예, 네.
다음 시간에. <laughs>
그건가? 식이 그걸 견제를 할 수 있는 건가?
다음 시간에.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